뭐야? 뭐야 너네. 야 빨리 가 빨리. 야, 어떡하냐. 아니 뭐해. 야 랑켄, 니가 도와줘. 야 큰일났다 랑켄. 야 랑켄 어디 가냐. <clears throat> 랑켄 뭐해. 니가 맞아줘 그냥. 야 어떡하냐 이거. 다들 맞선쟁이라고 하지만 내가 아는 오빠는 진정한 무슨 다리참. 우리는 꼭 다시 만날 거야. 걱정하지 마. 아니 이거 어떡하라고. 지지.